이 정권 내에 있는 법조계 썩을 대로 썩었다. 특히나 대법원, 진짜 우리가 믿을 수가 없다.
그렇죠. 제일 많이 찍었어요.
네, 많은 말이 나옵니다. 특히나 제가 이걸 주목하는 이유는 바로 사일오 부정선거 때문인 거예요. 제가 왜 권순일을 더 주목하냐면 사일오 부정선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이 어디입니까? 중앙선관위원장이었어요.
그럼요.
그리고 지금 사일오 부정선거를 덮으려고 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선관위를 넘어서 대법원이 덮고 있습니다. 왜? 육 개월 만에 해야 될 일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일 년이 넘어갔는데도 불구하고 네, 일 년, 이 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까지도 재검표를 제대로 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일 년 오 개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중앙선관위원장을 했던 권순일이 보시면 무죄와 유죄를 판결할 때 있어서 그 가운데 이게 있었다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게, 이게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돈 따라 춤췄다는 거예요. 예.
그럼 이런 사람이 중앙선관위원장으로 치렀던 사일오 총선을 우리가 어떻게 믿으며 지금 진행하지 않고 있는 이 재검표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권순일만 팔고 있는 거예요. 왜? 공정하지가 않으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러한 대법원과 이러한 대법관들을 신뢰하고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하태경이라는 거죠. 물어보는 겁니다. 이런 권순일에 대해서 하태경은 인정하나요?
인정하겠지. 되게, 하태경이 그런 거 좋아하거든.
네? 네. 이런 권순일이 중앙선관위원장으로 치렀던 사일오 부정선거 인정합니까? 이런 권순일이 대법관으로 앉아있었던 대법원 인정하나요? 하태경 인정한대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논리 모순이 안 맞는 겁니다. 화천대유에 대해서는 문제점을 지적하고 화천대유와 관련된 법조인들에 대해서는 비난을 하면서도 사일오 부정선거는 괜찮대. 대법관들이 인정하겠대. 이게 뭔 헛소리입니까? 앞뒤가 안 맞는 겁니다. 자, 게다가 하태경이가 야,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습니다.
핫해?
네, 지금 완전히 진짜 뭐, 지금 뭐 하돌돌이라는 지금 별명까지 생겼는데, 예, 저희가 지금 만들었긴 했지만 하돌돌이라는 별명까지 생겼는데, 자, 지금 황교안 후보와 관련돼가지고 공개 토론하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덜덜.
그래서 실제로 어제 황교안 후보가 에스엔에스에다가 실무진 라인까지 만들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어제 티비에도 나오고 유튜브에도 나와가지고 부정선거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야, 이제 직접적으로 황교안 후보를 막 가더라고요.
응. 자꾸 까야, 까야 돼.
그래서 제가 네, 막 가더라고 진짜요.
그래가 있지. 명, 명예훼손 고소당하지, 그래.
그래서 제가 그래서 영상을 제가 소리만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만. 자, 하태경이가 어떻게 황교안 후보를 까는지 제가 소리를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소리를, 이게 저작권 때문에 그런 거니까요. 우리 한번 소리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예.
어, 하태경 의원 음, 본인을 제외하고 일곱 명의 경쟁을 펼치고 있는 후보 가운데서 공약이나 뭐 인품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경쟁력이 가장 높은 후보는 누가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이제 사 강이 관심인데, 그죠? 근데 제가 가장 우려되는 게 사실 황교안 후보입니다.
음.
황교안 후보는 부정선거만 계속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
근데 이게 그냥 일부, 일부에만 그래서 작년 정사, 정선이.
작년 총선이 부정선거였다.
그러니까 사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고 국민 대다수는 굉장히 지금 싫어합니다. 그리고 우리 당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음.
근데 일부에만 지금 소구력이 있는데 이 이제 황 후보가 사 강 올라가면 제가 볼 때는 당 경선 망한다.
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라도 하태한테 좀 몰아주셔야 아, 사 강 경선도 훨씬 국민들 관심도 더 높이고 흥행하고 성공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읍소하고 싶은 음. 마음입니다.
황교안 후보는 그렇고요. 다른 후보는 아, 이 후보는 정말 경쟁력이 있고 여러 면에서 좀 보고 배울 것들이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혹시 있으십니까?
저는 윤석열 후보.
자, 보시면 하태경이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황교안 후보가 지금 사일오 부정선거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당을 망치고 있다. 더 나아가서 이대로 가면 경선 망한다. 황교안 후보 사 강 가면 안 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하태경이 또 거짓말을 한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분명히 하태경이 말했습니다. 황교안 후보 때문에 당이 망하고 있다. 자, 지금 당이 어떤 줄 아세요? 보세요. 이게 뭔 줄 아십니까?
황교안 때문에 당원 가입 막 늘어나.
황교안 후보 때문에 당원 가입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음.
실제적으로 당원 가입을 넘어서 인증까지 하고 있어요.
음.
인증까지도. 자, 어떤 분은 점 위에 보시면요. 자기가 병원 입원 중인데도 지금 당원 가입했대요.
맞아요.
병원 입원 중인데도. 네? 아무리 봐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당원 가입을 했다라는 겁니다. 네? 자기가 처음으로 태어나서 처음으로 당원 가입을 했대요. 이게 당을 망하는 거예요? 당원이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인증샷까지 하는데? 그럼 저는 하태경에 반문하고 싶어요. 하태경 때문에 당원 가입했다고 저렇게 인증 날린 사람이 있습니까?
한 사람도 없어요.
아니, 까라고요, 그러니까.
아니, 팔천 명이 뭐 부정적인 댓글을 달았는데 더 이상 뭐해. 당을 망가뜨린 게 하태경이지. 반대로. 요거도 거짓말 하나 추가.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게 뭡니까? 당을 망가뜨린다는 건 황교안 후보 때문에 당원들이 뛰쳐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보십시오. 아니, 인, 인증샷을 때리고 있어. 당원 가입했다고. 어떤 분은 심지어 병원에 입원했던, 입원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원 가입했고 인증샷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태경한테 다시 물어보는 겁니다. 하태경 때문에 당원 가입했다. 이런 식으로 저렇게 릴레이 인증을 하는 경우 본 적 있냐고요. 자료 있으면 갖고 오라고.
오늘 당 지지율이 높아졌는데 무슨 헛소리야,
이거 없잖아. 없잖아요. 그럼 뭡니까? 하태경 때문에 망한 거네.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자, 더 나아가서 경선에 맞춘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경선 관심도가 지금 얼마나 높아졌는데, 씨.
야, 우리 하태경 덕분에 부정선거 관련돼가지고 지금 황교안이랑 둘이 싸워가지고 지금 경선에 대한 이, 이 관심도가 더 높아졌어요.
예. 관심도가, 어. 하돌돌.
네. 부정선거가 핫해핫해져가지고 우리 하돌돌 덕분에 예, 아주 더 높아졌습니다.
음. 하돌돌.
근데 제가 어제 가장 어이가 없었던 건 아까 연합뉴스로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야, 이번에는 또 어디 나갔냐? 펜앤마이크를 나가더라고요.
천규제.
네, 펜앤마이크를 나가서 말을 하는데, 자, 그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소리만 제가 들려드릴게요.
지금 뭐 <laughs> 우선 그런 숫자 얘기가 나오니까 황교안 후보가 갑자기 어 말하자면 정계에서 나갔다가 복귀하면서 부정선거라는 테마를 잡았어요.
예. 예.
그러면서 어떻든 어 지금 약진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지금 좀 결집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결집 효과가 있죠.
왜냐하면 이제, 이제 경선 토론 나와서 면접 볼 때보다 계속 부정선거만 이야기하거든요.
네.
사실 해당 행위예요.
네.
왜냐하면 이게 일부한테는 인기 있지만 정말 국민 전체를 보면 극소수인데 대다수 국민들은 좀 비이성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실제로 증거도 없고 뭐 부정선거를 조직적으로 어떤 특정 세력이 조직적으로 했다는 증거도 하나도 없고 투표용지가 좀 이상하다 이거 하나뿐인데, 그래서 아무튼 진짜 걱정이에요.
네. 네. 그거 어떻게 합니까?
황교안.
황교안 본인은 뭐 공개 토론 좀 해보자 이렇게 제안을 했던데 하십니까?
그렇죠. 저는 뭐 할 마음은 있고 이제 티비 토론이 돼서 많은 국민들한테 심판을 받자.
네. 네. 네.
이게 이제 취지고, 그건 이제 또 실무진사에서 협의가 돼야 되니까 어 조금 뭐 논의가 좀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아무튼 아마 실무진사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을 겁니다.
네. 접촉은 하고 있습니까? 어, 그렇군요.
근데 어쨌든 황 후보님이 올라가는 게 제가 볼 때는 최악의 사강 그림이다.
네.
대선 승리에 정말 하나도 도움 안 되는 그림이고, 제가 올라가야
그 왜 그렇다고 보십니까?
우리 당이 아직 뭐 아직 멀은 거죠. 사실 대중정치이기 때문에 국민들도 같이 바뀌어줘야 되거든요.
네. 네.
같이 바뀌어줘야 되는데 사실 지금은 거의 종교, 제가 볼 땐 신앙의 영역으로 바뀐 것 같아요. 부정선거 문제는.
부정선거 문제는
네, 이성의 영역을 뭐 이탈했습니다.
사 일오 총선은 왜 리뷰가 없는 겁니까? 참패를 했잖아요.
예.
무엇이 잘못되었습니까, 그때?
어, 아주.
자, 아주 그냥 재밌게들 노시죠? <laughs> 자, 지금까지 한, 지금 또 말이 안 되는 게 보시면 네. 지금 하태경이 말하는 겁니다. 황교안 후보가 사일오 부정선거를 말한 건 해당행위라고 말하고 있어요.
음.
해당행위. 자, 해당행위란 뭡니까? 당에 해로운 거예요. 아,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해당 행위입니까? 당원을 가입하는데? 아니, 이, 뭐, 하태경은 당원 가입하는 게 해당 행위라고 하는 거예요?
당황하지, 가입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야.
예? 아니, 뭡니까 이게 도대체가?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리고 뭐라고요? 증거가 없다고요? 아니, 증거가 없다고요? 아니,
하태, 지금 하태경이 얘기하는 증거는 어떤 조직들이 뭐 짜여가지고 저 뭐 화천대유처럼 뭐 대거 조직들이 거기에 스며들어가지고 뭘 했다.
그죠?
이게, 이게 아니면 증거가 안 된다. 이러니까 이런 것들이 국회의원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국민의 주권은 투표지 한 장 한 장마다 그 국민의 주권이요. 이걸 침해하고 도둑질했는데 이걸 놔둬?
자, 하태경이 뭔가 착각하는 것 같은데 그 증거를 찾는 거 뭡니까? 그러니까 하태경이 말하는 증거라는 건 뭡니까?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누군가가 조직적으로 그런 부정선거를 저질렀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저질렀다. 이거 아니에요. 이걸 우리가 왜 찾아? 이건 수사당국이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아, 찾을 권리를 줘, 그러면.
그렇지.
할 테니까. 근데 우리에게 그런 권리가 없으니까 특검 진행하고 수사하자는 거 아닙니까? 그걸 안 하고 있으니까 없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아직 착수도 못했던 수사를 가지고 증거가 없다고 말하면 이게 뭔 논리예요 도대체가? 뭐라고요? 증거라는 게 투표용지 이상한 거밖에 없다? 그게 밖입니까? 배춘유 투표지, 일장기 투표지, 본드 들어있는 거, 이바리 투표지, 규격이 다른 그런 어마어마한 투표지들이 한 장도 아니고 수천 장이 발견됐는데 그것도 지역구 세 개 재검표를 거쳤을 때 공통적으로 발견이 됐는데 이게 어떻게 밖입니까?
이야.
네? 이게 어떻게 밖에예요?
아니, 예를 들어 어떤 놈이 물건을 훔쳤어요. 그 작물을 어떤 놈이 훔쳐갔다고 이걸 가지고 경찰에 검찰에 갖다 주면 그 범인은 경찰은 검찰이 잡아야 되지. 이걸 국민이 다 잡아줄 건데 그럼 검찰이 뭐 필요 있냐고. 이, 지금 저 뭐야 하돌 하돌둘처럼 얘기할 것 같으면
자, 그리고 제가 오늘 확실히 팩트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요. 저희가 어제 오후 방송에도 공지를 해드렸었습니다. 오늘 오후 아홉 시에 황교안 후보가 손상대 티비에 직접 나오세요. 오늘 오후 아홉 시에 손상대 티비에 직접 나오십니다. 그래 저희가 이제 관련 얘기들, 이제 황교안 후보 대선과 관련된 얘기들, 그러니까 뭐 부정선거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대화를 나눌 예정인데, 제가 질문 하나 하고 싶습니다. 황교안 후보에게. 뭐냐? 분명히 하태경이 말했어요. 지금 펜앤마이크 나가서 뭐라 그랬죠? 공개 토론과 관련돼가지고 지금 실무진 협의와 관련돼서 접촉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이거 제가 알아본 결과 안 해요.
아니요.
제가 알아봤는데 접촉 안 했어요, 아직. 근데 하태경은 어제 펜앤마이크 나가서 접촉하고 있다 그랬어요.
또 거짓말. 밥맛 참아 거짓말.
제가 이거 오늘 황교안 후보를 통해서 직접 물어볼 거예요.
예.
진짜 하태경네 쪽에서, 하태경 그 캠프 쪽에서 황교안 후보 캠프에 실무진들이 협의를 하는 게 실제적으로 진짜 접촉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이거 아직도 저거 할 겁니다. 만약 이것도 거짓말을 했다. 또 거짓말한 거네.
그래.
지금 보십시오. 지금 하태경과 관련돼서 거짓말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 차에서 대법원 판결 안 나는데 판결했다 그랬고, 가짜뉴스 아직 확정이 안 됐는데 가짜뉴스라 그러고, 뭐라 그럽니까? 자기가 하태경한테 고발한 적 없는데 자기한테 고발 여러 번 했다. 내가 다 이겼다. 지금 이, 삼 차, 사 차를 거쳐서 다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태경은. 근데 이러한 경선 토론회뿐만이 아니라 지금 유튜브까지 나가서 거짓말을 한다?
유튜브로.
야, 그럼 이제 하고라 맞네 그러면.
이제는 뭐 방법이 없네. 이런 거 이제 선거법 위반이니까 이제 끌려들어가는 수밖에 없네. 아이고 큰일 났다. 뭐 이재명이 어디서 돈이나 만들 때 있어가지고 피해간다 이러지만 뭐 하둘둘은 어떡하겠나 이거. 둘둘 말아가 가는 수밖에 없네 이제.
자, 그래서 보면 제가 보여드립니다. 자, 이게 뭔 줄 아세요? 이게 대검에서 나온 겁니다.
음.
대검에서. 뭐라고 써있나요? 귀하께서 대검찰청에 접수한 고발장을 검토한 결과 서울 남부지방경찰청으로 송부하여 처리하게 하고 그 결과를 통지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즉, 고발장이 접수됐다는 소리예요. 어디로? 서울 남부지방검찰청. 밑에 검찰총장 직인까지 찍혀있죠. 자, 이게 뭐냐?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영등포을 법원 투표지 보관실 봉인이 바뀌었어요.
해체되고.
누가 뜯어서 음. 새로 넣었는데 이게 이번에 재검표 과정에서 걸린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도태우 변호사님이 고발을 했는데 검찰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수사에 착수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 이게 가짜뉴스야? 이래도 이게 신앙입니까? 음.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이게 이제 대검에 이제 고발을 했기 때문에 대검에서 서울 남부지방검찰청으로 이제 배당을 했습니다. 이제 이건 본격적인 수사가 되겠죠. 요것도 이제 무슨 거짓말 비슷하게 선관위가 핑계 냈어요. 뭐 어떻게 뜯어졌다고 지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봉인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누구도 손을 못 대야 되는 거, 봉인을, 봉인을 해제하게 되면 해제되는 이유가 다 그 혜택 수가 붙어 있어야 돼요. 더더욱이나 저게 누구 말따나 국가 비밀보다 더한 국민의 주권을 보관하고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아무도 거기에 함부로 손을, 법적으로 봉인을 해제하거나 이렇지 않으면 안 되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저게 지금 누군가 뜯었단 말이에요. 자, 이것도 그 전에 가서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번에 가서 보니까 이게 해제됐구나 해서 따졌어요. 이거 이제 검찰 수사하면 다 튀어나올 겁니다. 왜 뜯었는지 이제.
자, 손상희티비에서 저희가, 여-, 제가 누차 말씀드렸던 게 뭐였습니까? 한 번만 상상만 해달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우리 국민의힘 지지자분들께서 한 번만 상상을 좀 해달라. 그러니까 황교안 후보를 지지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그냥 한 번만 상상을 해보십시오. 어떤 상상? 황교안 후보가 이 차 컷오프에 통과가 돼서 사 강에 올라가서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주자들에게 부정선거를 거론하는 그 모습을 한 번쯤 상상해달라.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얼마나 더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은지. 자, 보시면 시월 팔일 날 이 차 컷오프가 됩니다. 네 명이 선출이 돼요. 그 이후로 경선 토론회를 또 열어요. 왜? 준석이가 토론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럼,
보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자, 보세요. 합동토론회, 합동토론회, 맞수토론회, 합동토론회, 합동토론회, 맞수토론회, 합동토론회, 합동토론회, 음. 일 대일 맞수토론회, 합동토론회. 그리고서는 본격적인 대선 주자를 뽑아요. 저 많은 토론회 기간 중에서 게다가 일 대일 맞수토론회를 할 때 있어서 황교안 후보와 맞수토론회를 하는 그 사람들이 부정선거를 말했을 때 어떤 입장을 표명하는지 듣고 싶지 않으세요? 네 명 후보 가운데 지금 세 차례 일 대일 맞수 토론을 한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황교안 후보와 윤석열 후보가 맞수 토론할 수 있고요.
그럼요.
황교안 후보와 홍준표 후보가 맞수 토론할 수 있습니다. 그럼 소위 말하는 야권 대선 주자들에게 부정선거와 관련돼서 집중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확실하게 요것이 무슨 투표지입니까? 요게 배춘희 투표지가 정상적인 투표지입니까? 이거 한 번만 딱 물어버리면 난리 나버려요. 그때 되면 왜냐하면 방송 다 중계할 거고, 어차피 지금 사 강에 가야 되는데, 지금 현재 여론 봤을 때 사 강에 갈 수 있는데 이 조선일보나 여론조사 다 삭제해버리고 사일오 부정선거 얘기만 하면 이게 보도도 안 되고 어거지로 뭉개버리고 지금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저걸 보는 겁니다. 제가 지금 기대되는 게 뭐냐면 맞수토론회예요. 일 대일 맞수토론회. 이거 원래 이준석이가 이 대이 만들려다가 일 대일로 바뀌었어요. 일 대일 한다는 건 황교안 후보와 상대 후보가 일 대일로 토론한다는 소리죠. 그럼 지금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나마 유력 주자라고 말하고 있는 홍, 홍준표, 그다음에 윤석열 후보가 분명히 올라갈 겁니다. 우리 궁금하잖아요. 궁금하잖아요. 이 사람들이 진짜 이 부정선거 관련해서 어떤 생각들을 갖고 있는지. 근데 그거를 우리가 황교안 후보라는 사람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길이 생긴다니까요. 어떻게? 황교안 후보가 사 강에 올라가면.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지 여부를 떠나서 그런 그림 한번 보고 싶지 않으시냐? 이겁니다. 그런 그림. 우리가 이렇게 부정선거에 대한 진실을 밝혀보자고 이 년 가까이 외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침묵으로 일관했던 이 국민의힘이란 정당 안에서 부정선거와 관련된 얘기를 경선 토론회 과정에서 그것도 야권 유력 주자라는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질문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버리는 거예요. 저는 그 정도 상상 한번 우리가 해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뭔가 어 괜찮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누구로 사 강에 올라가야 될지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요거 이제 좋은 예가 하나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안상수 의원하고 만나서 얘기를 하고, 당시 왜 사일오 부정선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안 나서냐고 이랬더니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내가 처음에 그 뭐나 민경욱 의원 얘기를 듣고 그 상황을 확인해서 당 집행부에다 얘기를 하려니까 당 집행부에 그런 구조가 안 돼 있고 그런 팀도 구성이 안 돼 있어가지고 당에다 얘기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 처음부터 아예 국민의힘은 부정선거와 선을 그어놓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부정선거 얘기할 때 아예 그냥 안 하고 이준석이나 난데없는 것도 튀어나와가지고 부정선거 없다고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정계 은퇴하니 헛소리를 했어요. 근데 지금 드러난 거는 우리가 선거 이후에 드러난 문제가 아니라 이미 다 개표가 끝난 재검표 상황에서 튀어나온 거기 때문에 문제가 더 크다는 거예요. 이걸 지금 하태경이나 이준석이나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선거 때 그냥 얘기했던 그걸로 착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지금 많은 분들도 아시겠지만 국민의힘 대선 경선을 누가 주관하고 있습니까?
정신 못 차린 것들 아니에요.
중앙선관위에서 하고 있어요. 중앙선관위에서. 모든 걸 다. 당에서 하는 건 하나도 없어요. 다. 여론조사부터 시작해서 당원투표까지 모든 것을 다 중앙선관위에서 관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사칠 재보궐선거 과정에서 알았던 건 뭘까요? 부정선거를 못 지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절대적인 지지가 필요합니다. 절대적인 지지. 저는 그렇게 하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황교안 후보를 지지하라고 저희는 한 번도 말씀드린 적이 없어요. 지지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그냥 그림을 한번 그려달라. 우리가 판을 만들어보자.
누구를 통해서든지.
네, 어떤 판을? 부정선거를 일 대일 맞수 토론, 대선 후보들이 일 대일로 토론하는 그 가운데 부정선거에 대해서 논쟁할 수 있는 판을 만들어보자. 이건 국민회에서 못 만들어요. 우리가 만들어야 됩니다. 국민들이 만들고 우파 국민들이 만들어내면 그 판 만들 수 있어요. 그 판을 만들음에 있어서 여론이 형성이 될 거고요. 여론이 형성되면 그때는 대선 주자들도 무시 못할 겁니다. 그 판을 우리가 만들어 보자는 거예요.
자, 지금 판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게 제가 이제 이 시간 이후에 여러분들의 보도를 해드리겠지만 지금 현재 국민의힘 당원들 한 이천 명 정도가 지금 이 문제를 그 어떻게 생각하면 중앙선관위에서 지금 국민의힘 이 대선 경선 이거 뭐나 관리하는 게 잘못됐다. 이거 지금 집행 정지를 공식적으로 어제 요청을 했다고 지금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 접수되었으면 저희들이 좀 이슈에 단신으로 좀 알려드릴게요.